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미니 하울을 하고 그리고 하울한 스티커로 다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오늘 열어볼 스티커는 하루몽 작가님 가을 시즌 스티커인데 사실 받은 지가 꽤 됐거든요. 마켓 때문에 이제서야 뜯어봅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오, 이것도 너무 귀엽다. <gasps> 봉투 자체가 너무 귀여운데요? 하루몽 해서 모퉁이에 적혀져 있고 이 패키지 자체가 완전 가을가을한 느낌이에요. 이 스티커랑 이 스티커랑 똑같은데 이걸 제가 살릴 수 있을까요? 잘 뜯어보겠습니다. 아, <laughs> 벌써 실패의 예감. 어쩔 수 없어요. 하나는 아마 신상팩이었던 것 같고 나머지는 제가 구매한 적이 없는 스티커들을 구매했던 것 같아요. 어차피 이게 덤 스티커가 들어있네요. 귀여운 가을. 오, 이것도 스티커, 도무송 스티커고 여기는 몽이의 하루. 이것도 벽에 붙여놓거나 엽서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뒷대지는.
아, 너무 귀엽다. 여기 보면 크레용 들고 있는 몽이랑 그리고 요리하는 몽이, 작업하는 몽이, 이렇게 빵에 잼 바르는 몽이, 운동하는 몽이 너무 귀엽죠?
파란색에 이런 캐릭터 흔하지 않은데 색깔도 이쁘고 쨍하고 포인트로 쓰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일상의 그런 주제로 만든 스티커라서 무난하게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랑 이거는 나이트 루틴. 아, 너무 귀여운데 뒷대지도 아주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귀엽다. 여기 보면 밤에 하는 그런 루틴들을 해놨는데 집에 이제 들어가는, 회사에서 퇴근해서 집 앞에 있는 택배를 들고 들어가는 몽이인 것 같아요. 택배랑 양말 벗어놓고 반려견이랑 인사하고 여기 택배 뜯어보고 이렇게 보면은 요 토끼랑 몽이랑 요 곰탱이랑 너무 귀엽죠? 이런 일상 스티커가 사실 손이 더 잘 가게 되고 부담 없이 쓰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요건 Happy Birthday. 사실 제가 최근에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일찍 뜯어봤다면 요 스티커를 생일날 썼을 텐데 생일날 일기 자체를 못 썼어요. 요거 다음에 누구 생일 때 편지 써주면 되겠다. 완전 생일 느낌 뿜뿜이네요. 이거는 제가 생일이 지났지만 다음에 뭔가 축하할 일이 있을 때 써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여기서 최애를 뽑자면 아! 로또 1등 당첨되게 해주세요 라고 적혀져 있어요. 저희 최애는 얘가 제일 귀여워요. 나머지들도 아주 알차게 들어있어요. 캐릭터만 있는 게 아니라 주변에 소품들이랑 크고 작은 액세서리들이 들어있어서 스티커랑 같이 썼을 때 귀엽고, 그리고 하루몽 작가님 스티커는 무엇보다 색감이 너무 예뻐서 손이 잘 가는 것 같아요. 자, 요거는 가을팩입니다. 근데 가을팩인데 제가 가을이 지날 때쯤에 이걸 뜯게 되네요. 오호. 여기도 동일하게 덤 스티커 요 두 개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요거는 생일 스티커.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것도 스티커네. 이거는 약간 배경 활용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가을길, 그리고 청소하는 청소부 자그마한 스티커고, 이거는 카페 리무버블 스티커네요. 그 뒷대지도 아주 알차게 귀엽게 되어 있고, 얘는 유광 코팅이네요. 카페 도너츠 먹는 친구랑 커피 마시는 거랑 여기 도너츠 빵이랑 음료 알차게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슬립, 이것도 리무버블 소재. 얘는 무광 코팅. 작업하다가 아니면 숙제하다가 이게 키보드에 머리 박고 잠들어서 엄청난 외계어가 쳐지고 있는 저의 삶을 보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제일 기대가 됐어요. 왜냐면 이번 시즌에 약간 타이틀? 밀고 있는 스타일인 것 같기도 하고, 원래 하루몽 작가님 캐릭터의 눈이 이렇게 콩콩콩 돼 있는데 여기는 눈동자까지 되어 있어서 평소랑 좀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너무 귀여워요. 여기 아주 꽉 차서 단풍이랑 뭐 가을 액세서리 같은 것들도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애들이 눈동자 있는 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진짜 가을가을한 느낌? 이것도 귀엽네. 엽서로 붙이면 좋겠다. 이거는 카페 스티커입니다. 이거는 꾸밀 수 있는 건데 사실 저는 이런 뒷대지 꾸미는 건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 쓰진 않지만, 얘는 무광 코팅, 다 무광 코팅이고 아까 그 리무버블 하나만 유광이에요. 얘만. 오, 너무 귀엽다. 사실 요즘에 제가 빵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최근에 빵이 막 땡기더라고요. TMI지만. <laughs> 그래서 빵 먹은 날 이런 거 써도 좋을 것 같고, 카페 간 날, 카페 자주 가니까 이런 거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귀엽죠? 그리고 하루몽 작가님 스티커는 스티커 판 자체가 되게 큰 편이어서 스티커도 아주 혜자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일상에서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아이.
마지막 스티커, 슬립이라는 주제의 스티커입니다. 이것도 아까 그 자그마한 리무버블 스티커랑 똑같은 주제인데 똑같은 아이들이 도안에 있는데 그 외의 아이들도 있어요. 너무 귀엽잖아. 아주 우리의 생활 속에 공감이 극 공감되는 <laughs> 모습들. 귀엽죠? 얘 보세요. 침 흘리고 자고 있어. 쬐끄만 아이. 기파주는. 이럴 때 있죠. 졸릴 때 막 필기하거나 이럴 때 나도 모르게 이상한 외계어 쓰고 있는, 전 진짜 그런 적이 너무 많았었거든요. 잠 깨고 보면 내가 왜 이런 거 썼지? 우동 먹고 싶다 이런 걸 막 적어놨더라고요. <laughs> 전혀 생각한 적이 없는데 어쨌든 이렇게 슬립 스티커도 너무 귀엽습니다. 너무나 귀여운 아이들 요렇게 다 하울을 해봤고요. 그러면 오늘은 요 아이들로 아주 재밌게 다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다이어리는 여기 전공 이너사이드 60 다이어리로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은근 많이 썼네요. 다음에 한번 60 다이어리 다꾸도 몰아보기 영상을 찍어봐야겠어요. 양쪽을 할까 아니면 단면을 할까? 하울도 있고 하니까 양면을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한번 도전해볼게요. 이렇게 양면을 쓸 때에는 제 나름대로 소소한 팁이 있다면 공간이 많으니까 이런 큰 스티커로 크게 포인트를 한 두세 군데 주고 그 주변을 이런 스티커들로 꾸며주면 은근 공간도 빨리 채울 수 있고 일기를 풍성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리무버블로 일단 몇 개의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곧 잘 거니까 마테를 깔아줄게요. 이건 다이소 마테인데 요거 푸른색이랑 깔맞춤을 해서 벌써 귀엽네. 약간 토끼 친구가 초콜릿 까먹은 느낌? 그 다음에 오늘 일과 순서대로 한번 붙여볼게요. 오늘 오전에는 마트에서 장을 봤거든요. 장을 본 게 뭘 하면 좋을까?
너무 귀엽다. 얘 눈동자 있으니까 이건 나름대로 너무 귀여운데요? 빨리 가을이 가기 전에 어서 써줘야 돼. 너무 귀엽잖아. 밖에서 오토바이 소리가 엄청나네요. 너무 귀엽다. 이번 스티커 진짜 취전데요? 늘 실망시키지 않는 하루몽 작가님의 스티커. 그리고 마트에서 장보고 요리를 했어요. 여기 몽이 친구가 딱 요리하는 게 있거든요. 오늘 한 요리는 카레를 오랜만에 했습니다. 고체 카레? 그거 썼는데 그거라서 맛있는 건지 아니면 오랜만에 먹어서 맛있는 건지 맛있게 이렇게 요리를 해줬고, 다음은 병원을 갔다. 병원 갔는데 병원 간 건 붙일 만한 스티커 없고, 운동 배드민턴은 아니지만 요렇게 같이 있어주는 게 귀엽겠죠. 헐, 귀여워. 제가 요즘에 운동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점핑이라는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트램플린 위에서 뛰는 건데 <laughs> 사실 제 성향과 맞는 운동은 아직까지 재미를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3개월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흥미를 느껴보려고 노력 중에 있어요. 그거 하고 나면 땀이 진짜 비 오듯이 흐르거든요. 갔다 오면 이렇게 샤워는 필수입니다. 모든 운동이 샤워는 필수이긴 하지만 걔는 진짜 땀이 비 오듯이 오기 때문에 샤워를 안 해주면 땀 냄새 폭발 할 것 같아요. 제가 하울 영상 찍으면 항상 빠지지 않고 하는 얘기가 귀엽다인데 표현할 게 귀엽다가 제일 적절하고 표현력이 부족한가? 오늘도 병원 갔다 오면서 투썸에 쿠폰이 하나 있어서 음료를 테이크아웃 해왔는데 음료 카페 스티커 중에 쓸만한 게 있을까요? 딱 이런 음료였어요. 아이스크림 라떼였거든요. Good! 음료를 마시고 있는 다람쥐. 귀엽다. 꾸며줬습니다. 여기다 이제는 타이틀을 꾸며줄게요. 여기에 어울릴 만한 색이 가을가을한 느낌. 하루몽 작가님 스티커 자체가 귀여운 아이들이니까 귀여운 통통이 라인으로 꾸며주면 좋을 것 같네요. 통통이 라인. 이 색이 어울릴까요? 아니면 이 카키색이 어울릴까? 이 색? 이 색?
약간 조화로운 건 이 색인 것 같고 좀 포인트로 살리려면 이 색이 좋을 것 같은데 벌써 11월이에요. 시간 참 빠르죠. 11월은 사실 더 빨리 지나가는 느낌인데 알차게 잘 써봐야겠습니다. 저에게 11월은 조금 변화가 있는 그런 달이 될 것 같아요. 지난 포장 브이로그 영상에서도 스포를 했는데 제가 지금 작업실을 구하려고 최근에 좀 보러 다녔었거든요. 근데 운이 좋게도 하루 만에 마음에 드는 곳을 찾아서 지금 가계약을 해놓은 상태? 들어가는 건 바로 들어가진 않고 거기 도배를 새로 해주기로 하셔서, 근데 도배를 해주는 곳이 지금 많이 밀려있는 상태여서 바로 일정을 잡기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마켓 기간 때쯤 작업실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작업실을 들어가면 꾸며서 룸투어도 하고 또 거기에서도 새로운 품들을 많이 많이 한번 구상해서 만들어 볼게요. 오, 너무 귀엽죠? 오호. 그리고 오늘 목요일은 쪼꼬미 라인으로 해줄게요. 여기에다가 위에 이게 통통이 라인은 조금 더 오리지널보다 귀여운 느낌이잖아요. 통통해서. 그래서 오르락 내리락 붙여주면 좀 더 귀여운 맛이 잘 사는 것 같아요. 저는 통통이를 붙여줄 때 일자로 붙이기보다는 조금이라도 오르락 내리락 리듬감 있게 붙여보려고 하는 편이에요. 여러분은 각자마다 또 쓰실 때 어떻게 쓰실지 궁금하네요. 오늘은 4일이니까 4는 요 색깔로 우체통색이랑 비슷한데 요렇게 쪼꼬미 통통이로. 헐, 귀여워. 마음에 쏙 듭니다. 요 아이들로 주변을 좀 더 액세서리를 붙여볼게요. 단풍. 저희 집이 도로가여서 저녁에는 오토바이 소리가 되게 많이 들려요. 아마 저녁에 배달 음식을 많이 시켜 먹어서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영상에 아마 오토바이 소리가 많이 들어갈 <laughs> 것 같습니다. 아, 약간 쓰레기 더미에 버려진 인형이네요. 엄청 쪼매난 꽃이에요. 꽃자기 친구들도 아유, 벌써 너무 귀여운디? 점핑을 붙여줄게요. 점핑. 노랭. 지그재그로 붙여주겠습니다. 살면서 이렇게 격한 운동을 해본 적이 없는데 유산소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아는 동생 따라서 갔는데 아직 그 문화와 친해지지 못하고 낯을 가리는 중. 그러면 이제 글을 좀 쓰면서 꾸며볼게요. 오늘 저녁도 만들어 먹었는데 메밀국수 비빔으로 만들어 먹었거든요. 근데 하필 운동 가기 20분 전에 먹어서 뛰는 거잖아요. <laughs> 진짜 운동하다 토할 뻔했어요. 위도 아프고. 절대 운동 가기 1시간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말아야 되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원래는 사실 저녁에 가는 운동이 아니고 오전에 운동을 가는 건데 오늘 오전에 못 가서 저녁에 갔는데 먹고 가는 게 아니었어요. 오늘 다꾸는 약간 내용에 맞게 스티커를 붙여준 것 같아서 제가 평소에는 정말 근본 없이 스티커를 붙이는데 오늘 좀 그 내용의 흐름에 맞게 붙여서 왠지 모를 성취감이 <laughs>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꾸며줘 봤고요. 볼까요, 한번?
귀엽습니다. 일단 다이어리에 꽂아볼게요. 헐랭 귀여워라. 오늘 이렇게 다꾸를 한번 해봤고요. 하루몽 작가님 신상은 역시 항상 실패하는 날이 없습니다. 아주 뽀짝뽀짝하게 잘 꾸며줬어요. 그러면 다음 영상은 또 어떤 영상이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보는 걸로 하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가을을 잘 만끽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